신봉자좀 늘어나면 안될까? 야 근데 여기 한번 여기에 생활 터진 잡으니까 이제 답이 없네. 여기서 계속 너 아픈 사람 있어? 병원 와 여기 가면 아픈 것도 멀쩡하던 것도 아프게 생겼어. 뭘, 뭘 넣고 만드는 거야, 이거? 어, 이거 만들어졌다. 기상 예보관. 치명적인 약초. <laughs> 치명적인 약초. 그렇죠. 어, 그거. 치명적인, 아주 치명적인. 어, 농장 만들어졌다. 피똥 열매. 아, 이게 피똥 열매였구나. The first snow of winter has fallen. I hope you have a nice pair of fuzzy slippers. 이거 대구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느려? 아, 이게 날짜 나오죠? 기세, 저는 이거를 설치를 안 해가지고, 날짜를 못 보고 있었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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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1년 주기 같던데, 위에 이게. 이거 끝까지 가면 1년. 어, 원료 가구 나왔다. 원료 가구 나왔으면은, 저수조를 늘리고, 펌프 어, 업그레이드도 있던데. 우물. 그거 먹고 피싸서다 죽는 거 아니에요. 우물. <laughs> 우물 수용량. 오 이거 낚시가 잘 되는 거네 이거는. 벙커. 아 강풍이 있을 때 자연지에 오는구나 이거. 아 물펌프 업그레이드 여기 있네 여기까지는 가야 되네 여기까지는 치명적인 약초가 있으니 괜찮. 화덕 음식점 업그레이드 음식점하고 우물 우물을 우물 업그레이드하는 게 괜찮나? what an event creator grab a chair and some popcorn a wolf pack is on its way i'm afraid one of your nuggets has passed away death can happen so suddenly however the death of one does not necessarily mean the end of everything 고령으로 인해 숨을 거두었습니다. 아, 잠깐만, 그거 만들어 줘야지. 야, 여기 시체 밭되겠네 항상 병원 옆에 뭐가 있다? 어, 트로피코 구간 같이 말았네. 어, 그러네요. 트로피콜 구간 같이 들리기도 하네. 아무튼 병원 옆에 뭐가 있다? 화장터가 있다. 하지만 여기 묘지 너무 크죠? 오바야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어떻게? 아 죽었어. 죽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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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두 마리 죽였. 이거 돌려야 되는구나. <laughs> 아! 디펜스 타워가 필요해. 이래서 묘지 아... 어따 짓냐? 농장보다 더 남쪽에 여기, 자, 이건 잘안 쓰는 건물이니까. 여기 위치 괜찮은 거 같은데, 너무 센터인데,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너무 센터죠. 센터에 있어야 되네. 이거 뭔가, 뭔가 지역이 나, 나타나네. 이거 놔둘게요. 그냥 여기다가 아... 싹! <laughs> 아, 이들 결혼도 시켜야되는데 야, 봄 왔다 빨리. 농장 언제 만드냐 이거. 야, 누가 누가 More will follow. They're not very good at identifying patterns yet. Do them a favor and build some wells. Spring is chasing the cold away. Now, if only we could also get rid of that smell around your civilization. 광견병 이똥 열매? 농부 없어? 이거 한 번에 몇몇개 나오는지 그런 거 디테일하게는 안 나오네요. 우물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나? 물이 없 어, 물이 없나? 우물을 하나 더 만들죠. 우물이 용도가 뭐지? 물 그냥 단순히 물 먹는 건가? 자. 사냥꾼 나오셨습니다. 사냥꾼, 아, 사냥꾼 별론 거 같은데 하나만 해볼까? 아 너무 비그덕대, 이 것들이 진짜. When you see a hut rocking, it's good manners to avert your gaze, creator. I never thought I'd see the day that nuggets ascend the food chain. They always struck me as lesser beings. 아날 믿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안 좋은데 이거. 야, 우물 이십 그래 하나 더 지어주자. 선심각인가? A nugget is reporting an ailment of. Explosive nature. It has something to do with drinking dirty lake water. Be careful with how much you're feeding into your civilization, creator. They might soon become smarter than you. 펌프 하나만 더 만들게요. 펌프 딸린다. 야생동물에 대한 방어. 그래, 난 이걸 원했어. 여기 하나? 어 여기 한번 또 감시탑 요쯤에 하나 어 음식 많이 쌓이네 괜찮네 이거 피똥 열매. 그리고 물 펌프 하나 더. 3물 펌프. 아이, 무식한 놈들. 호수물 먹지 마. 아. 호수 눈을 계속 퍼먹고 있어. 무식하게. 우물 놔주고 있는데. 적당히 무식해야지. 아, 진짜. 완전 원신 놈들이네, 이거. 너를 낫게 하노라. I'm glad to see you taking such good care of your subjects. 사냥꾼. 자, 삼 사냥꾼. No need for training. Just send them right in. h you built a watchtower. Every means a safe space nowadays. Now h a t happened to punching bears in the throat and getting mauled by wolves? 오 공격 80이야? 어 범위가 나오네. 희상심. 당시... <laughs> 이게 무슨 사이비 종교인가? <laughs> 이 무슨 사이비 종교에요? 아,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구나. 두개 지은 게 잘했네. 하나로는 커버가 안 됐네.

다지었다 물펌프. 오, that wound is a bit nasty. I've never seen such a before, 자, 다리가 부러지었구나. 다리를 치료해주마. 뭐야 이거? That'll fix them right up. 다리가 부러지셨어. 응? 음? 어, 이 사람 넣나야지. 잠깐만 우물을 내가 두개 하나 더 지어 놨는데 여기 지었고 어 이상한데 우물이 왜 하나밖에 없을까요? 잠깐만 이거 교육이 할 때가 아니고 식... 식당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되나본데? 여기랑 여기 너무 머니까 여기에도 식당을 하나 놔주고 아 이제 똑같은 건물 두 개씩 놓게 되네 슬슬? 농장 확장 어 시청도 있네. 근원지. 여기 있다. 여기 식당은 묘지 옆에. 내가 여기 우물을 안 만들어 왔나 보다. 여기 겁나 목말라하네. 이쪽 아래쪽에 사는 애들은. 이거 우물인가? 어, 우물 안지었 어？어？이런 실수 를얘들아 미안？어 미 안하 네 농장 앞에놔 줘야겠다. 이렇게 어이거 어떻게 잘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 요리 요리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되네. 짠. 결혼을 그만 시켜야겠는데? 이건 뭐야? 아 직업 윤리가 흐트러지듯 일안 하고 뻘짓하면 두들겨 패라고 어 아, 채찍질도 있어야지. o oh. oh no, oh dear, oh oh my, how unfortunate, creator. 이편지왔다 You are to be terminated. h o l 아니. 사람이 죽었어. 이 이거, 이거 이거 묘지 아니었나?